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홈앤홈 나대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전에 제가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신현리 프리미엄 전원주택 홈앤홈에서 직접 참여를 하고 기획을 하고 향후 분양까지 할 그 현장인데요. 프리미엄 전원주택에 관한 소식을 좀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현재 지금 4개 동을 기획을 하고 있는데 4개 동 골조가 다 끝난 상태고요. 이제 내장 공사가 곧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이제 앞으로 공사되는 과정을 직접 안내를 해드리려고 계획을 잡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번 현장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하세요. 어떻게 기획을 하게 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집을 회원님들에게 안내해드리고 집을 사드리고 한 이 일을 한 지가 벌써 한 10여 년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의 집을 안내를 해드리면서 그분들이 요구했던 이런 요구사항들, 그리고 미흡했던 부분들, 뭔가 아쉬웠던 부분들을 최대한 좀 반영을 해서 한번 직접 기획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현장은 신현리 산들마을이라는 이 단독주택 마을에 위치해 있고요. 총 100여 세대 정도의 그 단독주택이 형성이 되어 있고, 프로젝트의 장점은 위치입니다. 정남향의 4개 동 모두 앞에는 산view가 나오고요. 뒤쪽으로는 막힘없는 이 view가 펼쳐지기 때문에 처음에 4세대를 기획을 하면서 어느 세대 하나 모난 게 없고 너무나 완벽한 이런 단지 구성이 마음에 들었고요. 두 번째 장점은 면적인 것 같아요. 총 1층, 2층, 3층, 3층 다락층까지 쓰는 이런 구조인데, 1층은 바닥 면적이 30평이 나오고요. 2층은 29평, 3층은 15평, 토탈 74평, 건물 면적만 74평이 나오고요. 지하 벙커 주차장이 있는데, 주차장 면적만 12평입니다. 그래서 토탈 쓰는 면적이 86평입니다. 실제로 현장에 와서 보시면 시원시원한 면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전문 디자이너, 이제 디자이너와 같이 협업을 했고요. 기존 허가 평면에서 내부 평면을 모두 뒤흔들었습니다. 완벽히 뒤흔들었고, 제가 이 면적만 큰 게 아니라 정말 효율성 있는, 더군다나 수납까지 완벽히 책임지는 이 완벽한 평면이 저는 누구보다 자신 있는 이번 프로젝트입니다. 물론 내부 인테리어, 평면도 중요하겠지만 이제 전원주택이다 보니 가장 이제 기본은 단열, 마감, 그 다음에 효율성을 많이 신경을 썼고요. 단지가 크다 보니까 시스템 에어컨이 총 6대가 들어가는데 그 외에도 기타 전열기구들, 기본 옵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 부분들을 완벽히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천장에 태양광 패널 공사를 시공합니다. 시공을 해서 마음껏 전열기구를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획을 했고요. 아까 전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단지의 장점은 아무래도 view입니다. 앞에 막힘없는 산view, 그 다음에 후면에 나와 있는 막힘없는 view, 이러한 view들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이런 개방감 있는 창들을 좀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좀 마음껏 이런 그 전원주택의 삶을 좀 느낄 수 있도록 기획을 했습니다. 최초에는 저희가 짓는 과정, 그리고 안에 들어가야 하는 옵션이나 마감, 스펙들을 전부 다 공개를 하면서 안내를 해드릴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유튜브의 특성상 많은 분들이 지금 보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전에 한번 광고를 나갔더니 많이 조금 이제 모방하시는 이런 타업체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광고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다 공개가 되겠지만, 그래서 일부 공개를 하고 일부 공개를 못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간략하게 이렇게 지금 소개를 하고요. 이 영상이 끝나면 현재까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진행 과정을 현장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홈앤홈에서 진행하는 신현리 프리미엄 전원주택 현장 소식을 지금부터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처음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는 신현리 프리미엄 전원주택 요 입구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왜 입구에 지금 나와 있냐면 현재 있는 이 위치가 이 산들마을이라는 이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근데 이제 이 입구를 보시면 바닥에 이 공사 차량들이 많이 지금 운행을 하셔가지고 영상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크랙이 가 있어요. 크랙이 가 있고 도로가 좀 파손되어 있는 곳도 있고 해서 저희가 이제 공사가 완료되는 시점, 입주하기 전에 이 바닥, 이 초입, 지금 보이는 이 도로 끝선이 보시면 이 메인 도로와 맞닿는 도로인데 도로 끝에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아스콘 포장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진입도로는 지금 현재 육안으로 보이는 이 도로 폭은 지금 8m입니다. 8m. 이 보이는 이 공지도 만약에 개발이 된다 그러면 전면 공제 2m를 후퇴를 하게 되면 여기도 10m 도로가 확보가 되고요. 자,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는 사업 주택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향은 지금 이 전면에 보이는 이 앞쪽 산 쪽 바라보는 방향이 남향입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지금 단지 내 도로 마찬가지로 여기도 개발이 다 완료되면 10m 도로가 확보가 될 예정이에요. 도로가 상당히 넓어서 지하 벙커 주차장에다 차를 대고선도 주차를 충분히 할 수 있는 넓은 면적이 확보될 것 같습니다. 바닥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아스콘 포장 전부 다 할 예정이고요. 깔끔하게 포장할 예정입니다. 지금 처음 보이는 첫 집부터 1동, 2동, 3동, 4동 총 4개 동 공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현재 공정은 보시는 것처럼 골조는 다 끝났고요. 지금 한 개 동 외관을 지금 붙이고 있고요. 다음 주부터 이제 내장 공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 건물이 작을 수 있겠지만 저희가 쓰는 면적이 80평이 넘습니다. 엄청 큰 내부 면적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하 벙커 주차장. 차를 두 대를 충분히 댈 수 있는 내부 면적이 나오고요. 내부 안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을 보시면 넓은 창고 면적이 있어서 차를 주차를 하시고 불필요한 세차용품이나 공구들 이 안쪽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타입별로 내부 면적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지하에서 올라가는 면적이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차를 대시고 지하 벙커 셔터도어를 닫고 이렇게 안으로 올라가는 이 구조입니다. 지금 첫 번째 동은 마감 공정이 조금 더디기 때문에 제가 올라가지는 않고 세 번째 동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3동으로 올라가기 전에 저희가 지금 여기 단열재가 쌓여져 있는데요. 천정에 쓰였던 단열재입니다. 220D 단열재를 썼고요. 아무래도 3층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에는 춥거나 여름철에는 덥거나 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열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진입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타입별로 장점들이 있고 단점이 있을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제가 그거는 공정 과정에 따라서 좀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지금 조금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장 공사를 하고 있는 요 3동을 한번 안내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안에 공정 중인데 약간 소음이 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차는 두 대가 지하 벙커 주차장에 주차를 할 수 있고요. 안에도 똑같이 창고 면적이 나오고요. 창고 면적도 충분히 쓸 수 있는 내부 면적이 나오고, 이 마감에 대한 부분이나 디테일 부분은 점점 앞으로 바뀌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위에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차를 대고 이렇게 안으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지금 이 외장 공사를 하고 있어서 소음이 좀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저희가 뒤에 테라스도 있는데 이 면적은 나중에 정리가 되면 좀 공사 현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보이는 이 부분이 현관이고요. 현관을 지나서 좌우측 면적이 나오는데, 자, 이쪽이 남향 쪽에 배치되어 있는 거실과 주방 모습인데, 여기를 보여드리기에 앞서 1층에 방이 있습니다. 1층 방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1층 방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 혹은 나이 드신 분들이 있으시다 그러면 연로하신 그 부모님이나 쓰시기에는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 후면에도 이러한 테라스 면적이 있어요. 아직 정리가 안 돼 있는데 테라스 면적도 쓰실 수 있고, 자, 아까 말씀드린 천정 시스템 에어컨 공사하려고 배관 매립 다 했고요. 자, 1층에 있는 화장실, 샤워부스가 들어갈 만큼 넉넉한 크기의 1층 공용 화장실이고요. 자, 저희가 1층을 하면서 여기 보이는 이를 썬룸 같은 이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는 픽스창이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픽스창 안에는 비를 맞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면적은 본인이 원하시는 그 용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면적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보이는 면적이 주방과 거실 면적입니다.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지금 이 거실 부분 이미지샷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측면에는 에탄올 난로가 지금 이 채광창이랑 맞춰서 매립형으로 저희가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매립형으로. 그리고 이제 아트월은 이쪽이 되겠죠. 소파는 제가 지금 보는 방향으로 해서 뭐 기역자로 시공을 하셔도 되고요. 넉넉한 크기의 내부 면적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어서 주방. 제가 주방 사이즈는 상단에 이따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엄청납니다. 여기에 이제 멋진 많은 이런 퍼포먼스가 나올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남향에 배치되어 있는 거실 정원입니다. 지금 이게 영상으로 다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나가볼게요. 이 테라스 이 view가 엄청납니다. 정남향이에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자, 테라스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물에서 쭉 훑어주고, 자, 테라스 view입니다. 지금 1층에서는 정남향 이 거실 정원은 이렇게 숲view가 나오지만 이따가 3층에 올라가서 테라스 view도 훌륭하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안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닥 지금 이번 주에 방통 통미장을 지금 할 예정이에요. 근데 통미장 하기 전에 열반사 단열재를 시공을 해서 그 바닥에 그 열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밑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1층 보이는 이곳이 세탁실이 아닙니다. 여기는 보조주방이에요. 여기 보조주방도 엄청난 크기죠. 왜 그랬냐면 저희가 안방과 작은 방, 드레스룸 이러한 동선들이 다 2층에 몰려있기 때문에 세탁실은 2층에 있습니다. 여기는 보조주방, 김치냉장고가 큰 게 또 있다 그러면 이 공간을 활용하시도록 저희가 컨셉을 잡았어요. 자, 중간 계단인데요. 이 계단도 저희가 조금 이쁘게 지금 디자인이 잡혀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공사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2층을 올라오니까 보이는 전면부, 요 큰 공간이 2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2층 테라스 면적인데 아마도 2층에서 메인 빨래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루어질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빨래 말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1층과 마찬가지 크기의 사이즈 중간방 하나가 더 있고요. 모든 방에는 다 보신 것처럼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똑같이 공용 화장실. 화장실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하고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면적이 상당히 커요. 자, 그리고 재밌는 공간이 또 있어요. 자, 여기가 뭐냐면 팬트리장입니다. 이제 실제로 와보시면 엄청 커요. 여기에 저희가 수납 공간을 전부 넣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모자란 팬트리 수납 공간을 이 팬트리장을 이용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았고요. 이 맞은편에는 세탁실. 여기도 공간이 엄청나죠. 아직 문은 안 달려 있는데 이쪽에 세탁기 수납. 그래서 빨래를 하고 2층에 있는 야외 테라스에서 빨래를 말릴 수 있도록 이렇게 동선을 최대한 편리하게 잡도록 했어요. 개인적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참 반응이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안방 공간입니다. 지금 안방 보이는 이 천정에도 시스템 에어컨 공사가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정남향의 안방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4개 동 전부 다 이러한 view라고 보시면 돼요. 안방 view고요. 이 면적이 끝이 아닙니다. 이 안방 면적의 사이드 쪽에는 자, 두 번째 드레스룸이 들어갑니다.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유, 엄청 넓습니다. 저희가 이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모든 수납장 다 들어갈 예정이고요. 스타일러, 그 다음에 다른 액세서리까지 전부 다 풀옵션으로 지금 드레스룸을 꾸며드릴 예정이에요. 자, 드레스룸도 view가 좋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앞쪽에 안방 화장실이 나오고요. 이게 안방 화장실입니다. 여기가 파우더룸이 될 거고, 이쪽이 욕실과 욕조가 들어가고요. 스탠딩 샤워부스가 들어가고. 자, 이어서 한번 3층도 보여드려야겠죠? 3층은 다락 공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3층이 너무 좋아요. 남자분들은 이 다락에 대한 이런 로망이 좀 있으시잖아요. 자, 3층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감이 아직 안 돼 있어서 뭐 정신은 없지만 대략적인 느낌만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3층은 보시면 공간이 상당히 여기도 넓습니다. 아직 마감은 안 돼 있는데요. 참고만 해주시고 3층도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3층 테라스.
여기 테라스가 엄청납니다. 앞쪽 테라스고요. 거실과 똑같은 전면부 정남향에 3view가 나오는 넓은 테라스가 있어서 어린 자녀분들이 있다 그러면 이 공간에다가 그 여름철에 수영장을 만들어 가지고 아이들 마음껏 놀게 하면 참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생각보다 상당히 넓습니다. 자, 그리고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상당히 많죠. 뒤쪽으로 한번 볼게요. 뒤에도 저는 view가 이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후면 테라스. 앞쪽이 남향이기 때문에 이쪽은 당연히 이제 북향이 되겠죠. 근데 북향인데도 저희가 이 땅을 선택을 한 이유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앞뒤 전망이 전부 막히지 않는 확 트여 있는 이 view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는데 역시나 너무 좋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후면에 있는 3층 테라스도 너무 좋아요. 아직 공정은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저희가 외장 공사하고 있고 다음 주부터 이제 내장 공사, 내부 인테리어 공사가 들어갈 예정인데요. 원래는 그 공정 과정을 소개하려고 하진 않았어요. 다 이제 꾸며놓고 할까 생각했는데 물어보시는 회원님들이 많아서 이렇게 어수선하지만 약간의 지금 공간을 공사 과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외장 공사 한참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외장 모습도 한번 공개하도록 할게요. 이상 홈앤홈 라디오 팀장이었습니다.